전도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포함된 전도서 6장부터 8장 13절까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만이 이 땅에서 오는, 이 땅의 삶이 주는 그런 허무함을 이길 수 있는 바로 유일한 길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 해 아래 사는 우리는 인생과 달리, 우리 인생과 달리 하나님은 하늘 위에 계셔서 모든 인생 화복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들을 자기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전도자는 전도서 마지막 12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오기 전에 적극적으로 하면 더 이상 어떤 것에도 즐거움을 느낄 수 없고 새로운 무언가를 의욕적으로 진취적으로 해나갈 수 없도록 하는 육신의 연약함이 오기 전에 너는 청년의 때 여호와를 창조자 이를 기억하라. 너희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기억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억하라는 단어는 마음에 품고 수시로 꺼내어 자기 자신에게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단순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품고 그것을 수시로 수시로 꺼내들면서 아, 나의 창조주가 계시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각인시키라는 것이지요. 매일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행함에 앞서 바로 그렇게 여호와 창조주가 있음을 기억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러한 각인을 통해 우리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케 되는 그런 귀한 역사를 체험하게 되기 때문이죠. 단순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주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헌신하게 되는 헌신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요, 지속적으로 기억하는 것, 지속적으로 자신의 마음속에 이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야, 이것은 너무나 귀한 것이라고 각인시키는 것들에 대해 집착하게 되고 그것들을 중심으로 삶의 모양들을 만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각인되었던 좋은 대학과 좋은 직장, 여러분, 좋은 대학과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날을 잠을 설치며 헌신해 오셨습니까? 그리고 직장을 얻은 후에 또한 좋은 신랑과 신부를 만나기 위해 지금도 우리 청년들 헌신하고 계시지요. 우리 님, 그 헌신의 결과가 드디어 오늘 발표되었습니다. 예, 오늘 목소리 톤이 한 톤 올라가 있더라고요. 예, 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지속적으로 각인되는 것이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이 전도자는 이러한 일을 언제 하라고 말하고 있죠? 청년의 때 하라.
내 평생에 가장 활력이 넘치고 모든 일에 진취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그 청년의 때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심을 스스로 기억하며 마음에 각인시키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평생의 삶의 방식과 패턴들, 내 삶의 목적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게 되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리 삶의 방식과 패턴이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을 따라가게 되면 그 인생은 영적 양다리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평생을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저우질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청년의 때 가장 중요한 거 무엇입니까? 좋은 직장을 얻고 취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를 위해 다시금 많은 청년들이 학원을 붙잡고 또한 자격증을 붙잡기 위해 이리저리 힘쓰고 애쓰게 됩니다. 밤을 지새웁니다. 네, 여러분, 청년의 때 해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자신의 스펙을 높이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 청년들 가운데는 없지만 적지 않은 청년들이 이것을 핑계로 교회에 소홀해진다는 것이죠. 좋은 직장을 얻고 나서 교회에 다시금 헌신하겠다고 합니다. 좋은 자격증, 좋은 스펙을 많이 쌓고 나서 교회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섬김의 자리를 내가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한 청년들 제가 사역하면서 좋은 직장, 좋은 스펙 쌓은 후에 다시금 교회에 오는 것 10명 중 한두 명밖에 보지를 못했습니다. 청년 때에서 너무나 중요한 직장을 하나님이 아닌 내 힘으로 해결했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이 세상에 해볼만하다 여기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더욱이 취업 후에 겪게 되는 많은 직장 문화, 또한 적응하는 그 기간들, 또한 많은 회식 자리들, 그렇게 다양한 세상 문화들에 물들다 보면 주일날 교회 가는 것 자체가 버거워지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교회 모임들과 또한 여러 가지 섬김의 자리들이 버거워지고 그게 그닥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 그게 필요한 것일까? 그렇게 여겨지게 됩니다. 왜입니까? 어쨌든 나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 직장을 내 스스로 내 힘으로 해냈다라고 여긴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게 세상 가치관에 휩쓸려 살아가는 청년들을 저는 사역하면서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가 말합니다. 전도서를 마치면서 여호와를 기억하라. 마음에 품고 수시로 꺼내어서 나의 창조주가 계심을, 내 삶에 분명한 목적을 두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존재하고 계심을 스스로 각인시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야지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아름다운 헌신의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녹색창에 청년이라는 두 글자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청년이란 신체적, 정신적으로 한창 성장하거나 무르익은 시기에 있는 사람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사회적 활동을 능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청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러한 청년이란 개념에 속하는 연령대를 우리 유엔에서는요, 18살부터 65세까지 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김영주 전사님, 김영주 권사님, 우리 기타리스트 한문호 장로님 65세 안 되셨죠? 네. <laughs> 여기 계신 분들 많은 분들 다 청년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연령대를 넓게 잘 봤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유엔 역시 세계 평화를 위해 수호를 <laughs> 다 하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전히 신체적, 정신적으로 사회 활동을 능동적으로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청년이라는 것이며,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방식과 패턴들을 배워나가며 그 방식과 패턴대로 여호와 하나님께 헌신해야 될 그 시기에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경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배움으로 그 평생에 하나님께 합당한 아름다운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큰나무교회 청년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으로 전도자는 7장 전체에 거쳐서 이것이 저것보다 좋다는 대꾸 형식으로 말씀을 해갑니다. 그런 걸 통해서 어떻게 우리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헌신의 삶이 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먼저 말한 것은 좋은 이름이 무엇보다 낫다고 합니까? 좋은 기름보다 낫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 자막에처럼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뜻이고, 좋은 기름은 보배로운 기름이라는 뜻입니다. 먼저 이 보배로운 기름이란 학자들은 말하기를 감람나무 열매에서 채취한 감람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유는 우리 성경대로 보면 성전 안에 불을 비치는 바로 기름으로 사용되었고요. 또한 죽은 자의 장례를 위한 필수품이 바로 이 감람유입니다. 또한 호화로운 연회나 심지어 귀한 방문객이 왔을 때 꺼내는 기름 역시 이 감람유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39장 2절 보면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제단에게 자신의 부귀영화를 자랑하면서 궁중 보물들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 보물 중 목록 중 하나가 바로 이 보배로운 기름, 감람유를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이 보배로운 기름, 이 감람유는 그 당시 매우 값지고 귀한 기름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귀하디 귀한 이 감람유보다, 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전도자는 무엇이 더 낫다고 합니까? 좋은 이름, 아름다운 이름이 더 낫다고 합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다 해도 그보다 더 귀한 것이 나의 이름의 가치가 다른 누군가에게 아름답게 여겨지는 것, 그것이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모든 이름이 어떤 재물보다 가치 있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에게 그 사람과 함께 있음이 곧 내 삶의 가치다 여겨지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더 유익하다는 것이지요. 아직 젊지만 이제 40이 되다 보니까요, 이름에 부여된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 이름의 가치, 이름에 부여된 그 것은 삶의 질까지 바꾸는 그런 힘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이 우리 청년들의 이름이 여러분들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 분야에서 정말 아름답고 고귀한 가치 있는 이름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들었을 때, 아, 믿을만하다, 함께 해야 된다, 붙잡아야 된다, 그렇게 믿음과 신뢰 이름이 되어지는 우리 청년 여러분들의 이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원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름이 삼성과 애플처럼 그 분야에서 브랜드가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전도자가 말한 이 아름다운 이름이란 것은요, 단순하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나의 이름이 아름답다, 좋다, 고귀하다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의 이름이 아름답게 여겨지는 것, 바로 그것을 추구하라, 그것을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군대를 전역하고 그리고 신학대학원에 진학하기 전에 잠시 영업사원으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남는 그런 많은 영업 물품 중에서 하나가 방학을 맞이한 아이들을 위한 바로 영어 컨텐츠 영업이었습니다. 전단지 등을 보고 연락 오면 이제 가가지고 그 영어 컨텐츠를 설명하고 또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따오는 거죠. 계약을 따오는 것이었죠. 제가 이렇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되는 이 수준의 마스크와 또 이 해맑은 웃음으로 인해서 계약을 곧잘 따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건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회사에서 바로 명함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회사 명함이라는 게 어떠한 역할을 하죠? 이 사람은 우리 회사에 속한 사람으로 이 사람을 통해 우리 회사의 이미지와 브랜드를 다른 사람들에게 안내해 주겠다. 당신에게 팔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통해 우리 회사를 알 수 있다라는 그런 하나의 라이센스가 바로 회사에서 만들어준 명함들이죠. 근데 제가 그때 받은 그 명함 보니까 뭐 이제 입사한 지 한 반년밖에 안 됐는데 뭐 고객평가 1위 사원, 뭐 스마일 사원 막 이렇게 막 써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회사는 무엇이다 이렇게 뒤에 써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때 그런 명함을 보면서 제 안에 든 생각 하나가 하나님의 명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1장 26절 보면 안디옥에서 제자들이 비로소 이 세상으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 칭함받게 됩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제자들을 통해 그리스도를 보았다는 것이죠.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 이 세상에 자신의 이름이 알려지기를 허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데 있어서 안디옥 교회 제자들을 사용하시는데, 그들의 삶을 사용하는데 하나님이 주저하지 않으셨다. 그만큼 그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 헌신된 아름다운 삶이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드러나는 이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에 드러나는 것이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이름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너는 나의 명함으로 합당하다. 내가 너를 통해 나를 드러내겠다. 그렇게 여김받는 아름다운 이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더욱이 전도자는 본문에서 보면 뭐뭐보다 낫고 뭐뭐보다 나으며, 이 낫다 나으며란 단어에 하나님께 있어 선하게 여김 받았음을 뜻하는 단어 히브리어 토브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세상 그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께 토브, 이 이름은 나에게 선한 이름이야, 이 이름은 나에게 합당한 이름이야 여겨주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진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선한 이름이라 여겨지는 토부의 인생, 우리 청년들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이런 선한 이름이다, 또한 선한 자라라는 그 기본 전제적인 조건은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그런 기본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마지막에도 보면 하나님 앞에 이 세상에서 성공한 인생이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산 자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시작. 경외란. 네, 잠시 띄워주세요. 예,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함께 사랑의 감정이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것들을 이 세상의 역사를 자신의 뜻대로 이끌어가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로 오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 날이 오는구나. 그러나 그렇게 심판주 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라는 그 사랑의 확신으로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만물 가운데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때문에 경외하는 자는 결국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행하며 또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경외하는 사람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그 이름이 고귀하고 존귀 여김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모든 자보다 더 정직하고 성실히 행하는 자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이름 역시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이름이라 여김 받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우리 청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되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헌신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부터 시작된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 가치 있게 여겨진 이름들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온전히 헌신된 삶을 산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되는 두 번째 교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헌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와 그에 대한 온전한 섬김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헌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먼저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 본문 두 번째에서 이렇게 전도자는 말합니다. 죽는 날이 무엇보다 낫다고요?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여러분, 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더 나을까요? 솔직히 우리 가운데 죽는 날이 다가오기를, 죽는 날이 오늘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자는 당신이 태어난 그날보다 죽는 그날이 더 낫다, 더 좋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도서 전체적인 문맥을 볼 때 이 말의 의미는 이 땅의 험함에서 벗어나 드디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안식과 평안으로 들어가는 날이 바로 죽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죽는 날은 바로 이 날이기 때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죽는 날은 우리 시작. 죽는 날은 나의 이름이 하나님께 선한 이름이 모든 자연 만물 앞에서 확증되고 선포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죽는 날은 나의 이름이 너는 나에게 합당한 인생이었고 나에게 합당한 이름이었음을 모든 자연 만물 앞에서 선포되는 은혜의 현장이 된다는 것이죠. 영원한 안식과 평안으로 들어가는 그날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기쁨이며 가장 좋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죽는 날을 꿈꾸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도 너무 소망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앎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신다는 것은 먼저 부르실 때 자신이 누구인지를 그 자에게, 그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 드러낸다는 것이죠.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헌신의 시작은 온전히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앎에서 시작되고, 헌신의 깊이는 하나님을 아는 그 깊이에 따라만큼 그 헌신도 깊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아 알면 알수록, 또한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정말 체험의 현장이 되면 되어질수록 우리는 당연히 헌신의 깊이와 정도가 많아지게 되겠지요. 아, 정말 그 십자가 은혜가 나의 생명이구나. 아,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살아있구나. 내 삶을 움직이는구나. 내 삶의 여호와의 말씀은 정말 사건이 되었을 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를 더 깊이 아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삶에서 체험하며 나가는 자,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울도 역시 이것을 너무나 꿈꿨기 때문에 내가 오직 십자가 그 안에서만 발견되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알겠다라고 선포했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에서 발견되는 이름입니까? 어떠한 지식이 내 삶의 인생을 가장 풍요롭게 해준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그 여호와 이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놀라운 경험 한 가지를 더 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그 체험의 지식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정한 헌신이라는 것은요, 내가 내 믿음을 붙잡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잡고 내 심령을 붙잡고 내 삶을 붙잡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헌신은 내가 하고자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헌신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을 붙들어 줄 때, 그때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지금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나의 나 된 것은, 즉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다메섹이라는 그 한 공간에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내 삶 전체를 에워쌌다는 것이죠. 바울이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내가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행할 수 있었을까를 뒤돌아보았을 때 매 순간순간 나를 붙잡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만 볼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의 삶을 헌신의 삶으로 만들어 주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먼 훗날 뒤돌아봤을 때, 아, 내가 그 청년의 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아, 내가 어떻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 그때, 아, 하나님이 그때도 나를 붙들어 주고 계셨구나. 내가 눈물 지을 때, 한숨 지을 때 나의 눈물을 닦아주셨고, 내가 기뻐할 때 그 기쁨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찬양이 되도록 나를 만져주셨구나. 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아름다운 청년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전도자가 말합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하나님께 선히 여김받는 그 이름이 많은 재물을 가진 것보다 낫고, 그렇게 선하다 여김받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며 하나님 앞에 서기에 합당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의 인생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모하는 건 역시 십자가 그 은혜입니다. 모든 은혜의 시작이 되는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며 헌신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다 같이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아멘. 내 입술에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우리 이 시간 먼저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바울과 같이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의 모든 은혜가 나를 이끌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있었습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되는 그 은혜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기도합니다. 아버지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내 심령에 세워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이 사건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청년부 헌신이지요. 제가 사역하면서 청년회 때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으로 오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면 결혼하고 나서 또한 사회적 어느 정도 지위가 올라가면 다 교회를 떠나더라고요. 청년회 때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내 삶의 축복의 통로구나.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붙들면 되는구나. 그것을 청년회 때 철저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 은혜를 사모한 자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청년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청년의 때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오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삶에 하나님의 붙들며 산다는 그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계신 청년들 축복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